서울시청역에서 발생한 역주행 사고로 인해 희생자 아홉 명의 발인식이 오늘 엄숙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사고로 인해 숨진 서울시청 청사운영일 팀장인 쉰두 살 김인병 씨의 발인은 이날 오전 국립중앙의료원에서 치러졌습니다. 또한 서울시청 세무과 직원이었던 서른한 살 윤 모 씨의 발인식은 서대문구 세브란스 병원 신촌장례식장에서 엄숙하게 진행되었습니다. 김 씨와 윤 씨의 운구행렬은 고인이 일하던 서울시청에 들렀습니다. 서울시청 본청과 서소문청사 일 층에도 들러 고인을 추모하고 동료 직원 수십 명이 나와 눈물을 흘리며 배웅했습니다. 또한 서울시청역 인근 사고지점에는 흰 국화를 바닥에 놓고 묵념하는 시민들의 행렬이 이어졌습니다. 이 사고로 인해 소속 직원 두 명이 사망한 서울시는 시청 본관 칠 층에 추모 공간을 설치했습니다. 또한 서울대병원에서는 한꺼번에 목숨을 잃은 시중은행 직원들의 발인식이 열렸습니다. 사고로 인해 마흔두 살 박모 씨, 쉰두 살 이모 씨, 쉰네 살 이모 씨의 발인이 차례로 진행되었으며 동료들이 운구차가 지나가는 길목에 도열해 고인의 명복을 빌었습니다. 서울대병원에서는 이 사고로 인해 사망한 서른다섯 살 양모 씨 등 대형병원 용역업체 동료 세 명의 발인식도 엄숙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지난 일 일 밤 아홉 시 반쯤 서울시청역 인근에서 발생한 이 사고로 인해 육십 대 남성이 몰던 승용차가 역주행하며 인도로 돌진해 아홉 명이 숨지고 일곱 명이 다친 상황에서 경찰은 운전자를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입건하고 수사를 진행 중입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누군가의 남편이자 아버지였을 아홉 명의 평안을 빕니다. 편히 잠드시길. 한 사람이 도대체 몇 명의 삶을 박살낸 건가요? 가족분들 얼마나 허망하실까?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진짜 인생이 더덥구나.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사월 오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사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